오늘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요. 그러나 알려진 게 있기 때문에 알려진 거를 우리가 저걸 보고 있으면 아, 저거 미국이랑 손잡으면 저거 중국 애들 꼼짝도 못하고 저거 할 수 있어. 자, 서해선 항모가 아니라, 항모 주장하시는 분들 잘 들어주십시오. 항모가 아니라 바로 저런 비행기가 필요한데 저런 비행기는 안 팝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랑 손잡아야 됩니다. 항모가 아니라 미국과 손을 잡아서 같이 움직이는 하늘 꼭대기에 앉은 지휘본부. 저게 지휘본부예요. 하늘의 요새예요. 그게 필요합니다. 서해는. 저 비행기는 B-21은 2023년부터 실전 배치되는 최신 전략자산이고요. B-2랑은 다릅니다. 미국이 최소 유인, 사람이 타는 거 100대가 확정돼 있어요. 이걸 왜 유인이라고 붙였냐? 미국이 여기나 만들 때 제가 무인 비행기가 무인화될 수 있도록 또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무인 드론 중에 제일 비싼 드론이죠. 제가 이제 가격이 보통 한 6억 달러, 5억 달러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6천억에서 7천억 정도 되는 무인 드론도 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유인만 100대가 확정돼 있어요, 일단. 그럼 쟤를 무인 드론으로도 더 양산시킨다 그러면은 추가로 200대, 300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인 모델을 동시 구현 중이죠. 세계에서 가장 비싼 무인 드론 비행기예요. 동시에 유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거보다 훨씬 싼 뭐 몇백억짜리 뭐 이런 무인 드론 전투기들도 같이 함께 개발 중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유인이 두 대가 뜨고 유인 B-21이 두 대가 뜨고 무인 B-21이 6대가 뜨고 그럼 8대가 되죠. 그 다음에 그거를 보조하는 무인 전투 비행기들이 한 16대가 뜨고 그거랑 같이 움직이는 유인 전투기들이 16대가 뜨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쫙 떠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상대방 깊숙하게 들어갈 땐 저 B-21만 들어가요. 저게 이제 B2와의 차이점은 일단 가격이 3분의 1 정도예요. B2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B2는 저기 10억, 1.5 billion이니까 15억 달러에서 20억 달러거든요. B2가 가격이. 그 가격의 3분의 1이에요. 제가. 그래서 약 5억 달러에서 6억 달러 정도 봐요, 지금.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2랑은 컨셉이 달라요. B2는 여차하면 고도를 낮춰서 가겠다고 비행기를 똥똥하지 않고 이게 얇게 만들었어요. 날씬하게. 옆에서 보면. 그런데 쟤는 고공에서만 떠가게 가겠다. 그래서 하늘을 나는 똥똥한 맹수예요. 그래서 똥똥해지니까 내부 부피가 많아지니까 연료 많이 넣고 폭탄을 많이 넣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자체로서 드론 모델로 같이 개발되고 있어요. 얘는 물론 당연히 전략무기니까 핵폭탄을 투하할 수 있게 돼 있어요. Nuclear enabled예요. 핵폭탄을 투하한다는 얘기 뭐냐면 조종사 맘대로 투하하는 게 아니라 핵폭탄에 대해서 이게 내장시키고 있다가 백악관에서 저기 뭐야 그 오다 받으면 무선으로 그러면 그게 enable 되는 거죠. 그래서 핵폭탄 투하라는 거는 그런 복잡한 컨트롤 시스템이 있어요. 안전장치가. 그 다음에 최고급 일반 드론을 거느리는 MUMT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Man Unmanned Teaming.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저 고도가 18,000m니까 이게 지금 2만 메타 넘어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돼요. 그럼 2만 메타 넘어 올라가면 떨어뜨릴 방법이 없어요. 여격해서 미사일 올라오는 거 옆에서 다 쳐주거든. 그 다음에 스텔스니까 레이더에도 안 잡히고 사실은. 얘가 공중전장 지휘본부예요. 저게 B2랑 다른 점이에요. 굉장히 다른 점이에요. 아까 드론도 다르지만 저것도 달라요. 그러니까 철학이 B2랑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AWACS 기능을 하는 거예요. Airborne Early Warning and Control. Control이라는 게 전장을 지휘하는 거거든요. 제어. 그러니까 상황을 그 battlefield 상황을 쫙 보고 그것에 의해서 너 비행기 못 쏴, 못 쏴, 못 쏴. 이거 하고요. 너 와, 너 와, 너 배 어떻게 움직여? 저거 한 두어 대 서해에 뜨면요, 끝나요. 상대방은 눈먼 봉사고요. 우리는 그냥 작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비행기들이 아마 링크를 두 개 다 가질 거예요. KF-21이. 미국과 연동하는 링크 16하고 우리 내부에서 돌아가는 데이터 저기 링크 K하고. 근데 링크 K가 링크 16이랑 compatible 할 거예요. 그래서 호환이 될 거예요. 그 데이터 네트워크가. 그러니까 저게가 두 개가 서해 두 세대가 딱 뜨면 그냥 작살 나는 거예요, 상대방은. 거기다 뭐가 있냐면 쟤는 스텔스니까 안 보이잖아요. 쟤는 적진에 들어갔어. 쟤는 바깥에서 한 100km 떨어진 데서 예를 200km 떨어진 데서 철룡 300km 떨어진 데서 KF-21이 철룡 미사일을 쐈어. 혹은 F-15가 쐈어. 타우루스를. 쫙 가는 거를 제가 유도를 해줘요. 좌표를. 그러니까 원격에서 아군이 발사한 미사일을 유도해줘요. 이건 보통 전투기들이 저걸 하거든요. F-35가 원격에서 아군이 발사하는 걸 유도해 주는 걸 F-35 같은 애가 스텔스로 숨어 있으면서 저 짓을 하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것까지 해줘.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엔진은 F-135 엔진, F-35에서 사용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가 afterburner 기준, 하나가 저기 뭐야, 걔가 43,000파운드 나오는 애죠. 그 두 개인가를 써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잖아요. 총 추력이 8만 파운드 넘어가면 저건 전략급 무기여서 답이 안 나온다. 우리가 무슨 비행기를 만들어야 될지가. 그래서 이 첨단 엔진 개발한다고 얘기를 하려면 우리가 무슨 비행기를 만들고 싶어 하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그런 엔진 개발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그거 해봐야 미국한테 견제만 받고 의심만 받고. 그러면 그 아래급 엔진, 아래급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게 그 바로 아래급이에요. 특히 요번에 F414 EE까지 가면 물론 엔진의 출력 자체는 그렇게 안 높아 보이지만 걔가 워낙 컴팩트하고 작아서 막 가는 말로요. 우리가 저기 그 B1인가? 그 뭐 옛날에 그 비행기 B1인가? 4개 채웠잖아, 엔진. 지금 F414 요번에 업그레이드 되는 거 26,000파운드, 26,500까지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이제 한화가 만약에 손잡고 우리 국방부가 결정하고 카이가 결정하면 아마 주위를 설득할 수 있을 거예요. 26,500짜리 4개를 묶으면요, 10만이 넘습니다. 10만이 넘는 파운드 갖고 뭘 만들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저 X, 아니 B21도 지금 현재로 보면은 얼마냐면 저게 86,000인 거예요. 애프터버너 기준. 하나가 43,000이니까 저 두 대 채운 것 같거든요. 그 얘기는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KF-21의 엔진 파워나 그 구조가 뭐라 그럴까, 미국의 진짜 민감한 전략무기 바로 아래까지 가 있거나 전략무기의 일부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은 전략무기라고 인정 안 할 텐데 F-35를 이렇게 넘어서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그 엔진이나 기체 성능만 보면은 만약에 지금 채워져 있는 F414 엔진을 F414 EE, 지금은 F414 400인데 F414 EE, 알파벳 EE로 업그레이드 되면은 그게 F-22도 어깨를 살짝살짝 짚어요. 지금 거를 잘 완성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엔진 업그레이드 하면 필요하면. 그러면서 좀 차분하게 냉정하게 한 1, 2년 고민해 봐야 돼요. 전투기의 그 다음 버전이 뭐냐는 이제 그 미국의 NGAD나 B-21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F-135 엔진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이제 미국의 지금 차세대 전투기에서 쓰는 XA 엔진하고 연결이 있어요. 왜 그러면 XA 엔진이 차세대 전투기에 쓰는 게 F-135의 개량형이에요.
그러니까 요구 조건이 그래요. F-135 끼워 넣을 수 있는 자리에 정확히 끼워 넣어서 기계랑 연결되는 방식도 F-135랑 유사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 조건이 돼 있어요. 그래서 XA100도 그렇습니다. XA100 그거 저기 뭐 제너럴 일렉트릭이 만들고 있는 F-135 개량형인데 저 차세대 전투기를 위해서 제너럴 일렉트릭의 홈페이지 가셔서 XA100에 대한 설명 보시고 그걸 F-135 엔진의 설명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외부 규격이, 외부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그 공간이라든지 이게 같아요. 동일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은 F-135 엔진으로 저 비행기 B-21을 만들었지만 이 F-135가 XA로 업그레이드 되면, 그래서 개발이 끝나면 얘를 가지고 저걸 바꿔 끼워 넣죠. 그러면 대개 연비는 좋아지고 파워는 한 20% 정도 up된다고요. 굉장히 세져요. 더 세져요. 무시무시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대로 KF-21과 KF-21 블록 3까지 가고 또 필요하면 거기서 엔진만 F414EE로 업그레이드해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고 우린 그 길을 계속 가면 돼요. 이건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기체랑 엔진 이거 동체는 잘 만들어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는 이제 이 말하자면 그 비행기를 개발해온 히스토리가 짧잖아요. 이 짧다 보니까 우리는 그 모든 걸 다 환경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만든 게 뭐가 있냐. 비행기 디자인할 때 쓰는 디자인 툴까지 만들었어. 범용 디자인 툴들은 있죠. 캐드 같은 것들이 있죠. 범용 디자인 툴들은. 근데 비행기 전투기를 디자인하려 그래? 그 범용으로 돌아다닐 것 같아요? 안 돌아다닙니다. 안 돌아다녀요. 없어요. 그런 제품은. 그러면 비행기를 디자인할 때 쓰는 걸 하고 범용을 만드는 회사를 설득해서 그걸 뭐 캐드라든지 이런 걸 설득을 해갖고 외국 회사를 설득해서 그걸 뭐 몇백억씩 주고 그걸 인터페이스를 시키고 이랬을 거예요. 분명히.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비행기 안에 들어갈 때에 비행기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들을 버전 관리를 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관리 툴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비행기에 그 무장을 붙일 때 무슨 무장이 오더라도 쉽게 쉽게 붙일 수 있는 인터페이스, Universal Armament Interface라 그럴까요? UAI. 그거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걸 남들은 예를 들어서 록히드 마틴 같으면 몇십 년 동안 해왔던 거니까 그런 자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하나씩 하나씩 다 만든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KF-21 하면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기막히게 만든 게 HITL, 그러니까 Hardware in the Loop, 이런 거죠. 뭔가 사람이 조작을 하면 허공에 떠 있는 꼬리 날개, 그러니까 부분 부분 하드웨어가 허공에 떠 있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다 움직여요. 그리고 예, 사람이 조작하면 그 다음에 그 시뮬레이션 데이터가 들어가면 또 다 움직여요. 그럼 사람이 조작하는 것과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같이 엮으면 또 상호작용해서 얘가 막 움직여. 움직이는 얘가 제대로. 그 다음에 비행기 자동 제어 프로그램이 그런 외부적 변수의 변화에 의해서 얘를 또 움직여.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걸 hardware in the loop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이 순환 과정에서 계속 돌잖아요. 사람이 작용하는 거, 외부 환경이 작용하는 거, 그 다음에 그것을 또 판단을 하는 비행 자동 제어 시스템, 이게 서로 맞물려 가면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루프라는 게 돌아간다는 뜻이니까 hardware in the loop이라 그러는데 hardware in the loop은 HITL은 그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원자력 발전소 제어도 HITL 같은 걸 만들어서 시뮬레이션 할 거 아니에요. 그건 일반적 이름이고요. 그것을 전투기 같은 걸 만들 때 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걸 Iron Bird, 철의 새. 그래서 Iron Bird, Iron Bird 잘 만들었다는 게 그게 원리적으로는 HITL이에요. 그 Iron Bird의 조종사 쪽 인터페이스가 HQC인가 그렇죠. Human 잠깐 Handling Quality Control. 이렇게 그 무슨 저기 뭐야 그 증강현실 같이 만들어 놓고 뭐 움직이면 뭐가 움직이고 뭐 이렇게 움직이게 해놓은 거. 그게 이제 Iron Bird의 조종사 인터페이스 쪽의 이름이 HQC죠. 그걸 또 다 개발했잖아요. 그 다음에 제조 공정 FAS라고 부르는 거. Fuselage Assembly Splicing System. 그러니까 동체 결합시키는 거. FASS. FAS라고 불리는 거. 그것도 만들었죠. 자동화 공정 시스템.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거를 개발하기 위한 무슨 센서, 계측기, 소프트웨어 시스템, 그 개발 방법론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methodology. 이를 위한 도구들 다 만들고 양산을 위한 또 시스템 다 만들고 그거 이제 우리가 별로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다 해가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무시한 지금 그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 체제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FA-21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리고 무장 쪽에서도 이제 체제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세계에서 제일 가장 선진적인 가장 강력한 급의 AESA 레이더, 세계에서 가장 가장 훌륭한 급의 이제 적외선 추적 IRST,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EOTS, 그러니까 전자광학 targeting 시스템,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이제 전자전 jamming, 이런 것들이 한 무더기 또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무기들, 그 무장체계, 그 비행기의 무장체계, 비행제어 시스템까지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는 미사일이 또 한 무더기 만들어지죠. 그건 이제 미사일 납품하는 업체들, 뭐 LIG라든지 한화라든지 이런 데서 만들고 있죠. 특히 LIG가 그런 걸 잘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 거예요. 다행히 얘가 상품 컨셉이 좋고 들어간 돈에 비해서 빨리빨리 스케줄에 따라서 잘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 전체가. 그래서 그러면 상품 컨셉이 좋으니까 이거 원래 상품 컨셉 나쁘면 이거 돈을 그냥 갖다 붓는 거예요. 몇십 조를. 몇십 조를 갖다 붓는 건데 미사일에 개발해 놓은 거 결국 미사일 자체 공대공 미사일 자체만 비행기 없이 공대공 미사일만 팔기 어려우니까 공대지 미사일만 팔기도 어렵고 이거는 저기 뭐 한 500대 팔아놓으면 거기에 공대지 미사일 5발씩만 팔아도 2,500발 파는 거 아니에요. 공대공 미사일 6발씩만 팔아도 6,000발 파는 거고 전 세계 한 500대 깔아놓으면 대한민국 포함해서 500대 이상 깔죠. 제품 컨셉 좋게 나오면. 여러분 미국이 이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투기는 NGAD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하늘의 요새는 B-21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이 올라섰기 때문에 웬만한 나라들은 전부 저기 자기들 하이엔드 기종은 미국과 척지지 않은 나라는 KF-21급으로 그냥 올라와요. F-35나 이제. 많이 팔 수 있어요. 꽤. 앞으로. 꽤 많이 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진짜 가랑이 찢어지는 거예요. 이거 감당하려면. 혼자서 갈라파고스가 있는 거예요. 중화 갈라파고스. 여기는 다 이렇게 기술 교환하면서 부품 서로 수급해가면서 어떤 체제가 잡혀 있는 거 아니에요. 정점에 미국이 있고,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의 B-21 같은 건 못 만든다고요. 만들 수 있다 그래도 만들어서는 안 돼요. 안보적 이유에서. 그 다음에 경제적 이유에서 만들어봐야 우리도 갈라파고스 되는 거야. 코리아 갈라파고스, 중화 갈라파고스 같이. 그래서 제가 전투기 엔진도 이게 우리가 만들면은 최첨단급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NGAD나 이 그 B-21에 사용되는 그런 최첨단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 그 아래 끝까지는 점령한 상태예요. 이미 면허 생산 받아갖고. 이것도 일종의 국산화인데.
최첨단 만들어야 되는데 전투기 엔진 얘기하는 겁니다. 미사일 엔진이나 드론 엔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헬리콥터 엔진 같은 제트 엔진이라도. 전투기 엔진에서 그래서 그거는 안보 컨셉이랑도 안 맞고 경제성도 안 맞는다. 만들어봐야 갈라파고스로 우리 혼자 쓰는데 그 수십조 때려박고 있냐. 갈라파고스 편도 티켓 한 장 값이 30조. <laughs> 티켓 확정돼서 딱 도장 찍히는 게 10년. <laughs> 그런 거 뭐하러 하냐고. 아, 근데 이런 얘기하면은 꼭 그냥 애국자가 아닌 것처럼 취급당하니까 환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KF-21이 그런 그 하나의 비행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시스템과 연관성이 있는 하나의 거대한 그 생태계의 문제인데, 우리가 그 생태계의 선두주자의 제품의 이름이 KF-21인 거예요. KF-21이 선두주자로 나서서, 근데 나서서 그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나름 그 선두주자가 지금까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정말 컨셉을 잘 잡아서 걔가 베스트셀러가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앞으로 한 30년 안에 1000대, 2000대 판다고 봐요. 그러면 이제 이 생태계가 무르익는다고. 무르익으면은 분명히 한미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할 일이 차례로 생겨요. 우리를, 미국이 예를 들어서 우리를 또 하나의 뭐 록히드 마틴, 또 하나의 노스롭 그루만으로 취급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아주 민감한 물건은 아니더라도 그거보다 더 약간 덜 민감한데 손은 좀 많이 가야 되고 그런 것들을 우리한테 줄 수가 있다. 공동개발로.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게임이. 이제 이 생태계 만들어지면. 이 생태계 만들어졌다고 해서 갈라파고스로 독립합시다 하면 그건 이제 그것도 약간 바보거나 <laughs> 아니면 간첩 같은 소리예요, 사실. 근데 너무 그러면 이제 <laughs> 마음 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순진한 말씀이라고, 순진한 말씀. 이 게임은요, 이건 일반적인 상품이 아니에요. 휴대폰이나 이런 게 아니라고. 이거는 사람 죽이는 상품이고요. 인간이 국가라는 단위에서 아주 냉혹한 realpolitik을 할 때 사용하는 수단이에요. 전혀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저렇게 이제 KF-21 또 KF-21A 어저께 말씀드린, 그러니까 그 엔진 바꿔 끼우고 한 4,000km 가게끔 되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세계 주름 잡고 다니죠. 많이 팔고. 그래서 우리 이제 다음 세대 또 우리 다가오는 시절에는 좀 더 우리가 좀 인류에게 좀 더 당당하면서도 좀 더 유의미한 기여를 할 수 있고 그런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런 세상이 오면 페트로 파블로프스크서부터 다윈까지 한번 KF-21 <laughs> 복좌식 뒷자리에 타고서 가고 싶은데 초음속으로 깨고 나가면 체력이 못 감당하기 때문에 아음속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